주말에 황운하 청장님이 자유한국당 대변인의 논평에 심한 모욕감의 분노를 느낀다고 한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모욕, 모욕과 분노가 아니라 피를 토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하루하루 죽을 것 같은 심정으로 살고 있습니다. 오늘로 압수수색을, 압수수색이 있은 지 십일 일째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경찰에게 어떤 조사도 받은 적이 없고 소환 통보조차 없었습니다. 경찰이 저에게 두고 있는 혐의는 직권남용입니다. 제가 저에게 접수된 민원을 도시국장님에게 넘긴 것이 직권남용이라면 피해자는 누구입니까? 도시국장입니까? 건설회사의 현장 소장님입니까? 처음에 경찰은 피해자가 현장 소장인 것처럼 했습니다. 저와 도시국장님을 직권남용 혐의로 입건했으니 피해자는 당연히 현장 소장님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장 소장은 언론 인터뷰에서 자신은 참고인 진술을 했고 피해받은 것은 없다고 명명백백하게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피해자는 누구입니까? 갑자기 피해자가 사라졌습니다. 아무도 피해본 사람이 없습니다. 때린 놈은 있는데 맞은 사람이 없습니다. 피해자가 없거나 피해자가 조작되었다면 황운하 경찰청장과 수사팀은 어떤 책임을 질 것입니까? 제가 황 청장님에게 묻고 싶은 말은 딱 하나입니다. 도대체 피해자는 누구입니까?